어느 고등학교 2학기 중간고사에서 수학 성적의 평균은 45점, 영어 성적의 평균은 60점이며 두 성적 분포는 모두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그랬습니다. 자, 수학, 영어 확률 밀도 함수를 그려보면요. 자, 수학은요, 평균이 60점, 영어는 수학의 평균이 45점, 영어 평균이 여기 60점입니다. 이런 정규 분포를 따르고요. 이 학교의 수학 성적이 40점 이상 55점 이하인 학생의 비율이 영어 성적이 40점 이상 70점 이하인 학생의 비율과 같다고 한다. 자, 수학이요, 40점에서 55점입니다. 이 정도를 40이라고 하면 55는 이 정도 되겠네요. 자, 요거하고요. 요 비율하고 그 다음에 영어 성적이 40점에서 70점, 40점이 있죠. 70점. 자, 여기에 이제 확률 넓이를 구했을 때 같아집니다. 네, 수학과 영어 성적의 표준 편차를 각각 시그마 x, 시그마 y. 이거는 이제 표준 편차가 시그마 x, 시그마 y라고 할 때 시그마 y분의 시그마 x의 값은 k일 때 100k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요. 여기 평균을 볼 때 여기 40부터 45, 5만큼, 여기는 10만큼의 비율이 1대 2 이렇게입니다. 이쪽도 보면은 평균을 기준으로 여긴 70이고 45, 20, 10이니까 이것도 비율이 1대 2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쪽 부분하고요. 이렇게 잘라서 이쪽 부분이 넓이가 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40을 표준화했을 때 볼게요. 여기 40 마이너스 45를 시그마 x로 나눕니다. 자, 근데 음수가 될 거기 때문에 여기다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일게요. 이 값과 요 70을 표준화시킵니다. 70 마이너스 60 나누기 시그마 y 이렇게입니다. 요 값은 빼주면 마이너스 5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거 분자가 5가 되고요. 요 값은 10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51대 2니까 이것도 비율이 1대 2가 됩니다. 비율이 1대 2. 그럼 여기 비율이 1대 2니까 2분의 1, 즉 K 값이 2분의 1이 되고요. 100 곱하면 답은 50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